아, 끊겼네요. 아, 와. 한 67, 좀토야, 지금 보고 있으면 네가 코베님 대신 대신 줄래? 어떠니? 주는 방법, 뭐야. 아,
포도님 일단 올려줘.
몸게임에다가 어, 씨.
아, 그래, 코베야.
포도님.
아, 저 지금 라이브 중인데.
몸게임으로 드려. 상품 뭐로 드려?
그러면,
상품 뭐로 드려? 빨리 말해.
일단 200 로벅.
아니, 200로벅 그니까 200로벅 그냥 주는 방법이 없어. 그 돈을 선물하는 방법밖에 없어. 지금. 게임 패스나 그런 걸로 선물해주는 방법밖에 없어.
게임 패스, 그래.
그럼 뭐로 줘?
나도 뭐, 내가 게임으로 줄 수 있는 거 맞지?
아마도 뭐 그치 줄 수는 있어.
아무 게임이냐?
응.
어, 일단 나도 초대해본다.
나 아직 로블 안 들어갔네.
그럼 지금은 안 되는 거임?
어?
아, 잠시만. 아니, 좀비야, 난 디카 안 하고 있어.
야, 근데 이게? 무인도에서 생존하기가 뭐예요?
어, 그래, 코베야, 들어왔구나. 자, 내놓으렴. 아니, 나한테 드립지 말고.
저?
어, 어, 나야.
이거 뭐 어떡해?